생존자분들, 저희가 여러분들이 구조 요청이 올 때까지 생존하실 수 있도록 물탱크도 만들어놨고요. 어, 유리돔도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농장도 만들어놨으니까 어, 구조가 올 때까지 잘... 아! 아! 나사에서도 정기적으로 관악산으로 등산을 갑니다. 그래서 등산 가면 잠대원 이제 상, 상사들 앞에서 뽀뽀송으로 장기자랑도 시키고 하면 되겠네요. 아주 잘하네.
<coughs> 망했어요.
아이, 뭘 또 망해.
망했어요.
아이, 근데 물고기는 왜 구워서 혼자 다 가져가나?
어? 다 내 물고기니까.
아, 뭐 다, 다 자기 물고기야 무슨.
<laughs> 어? 다 내, 내 물고기만 구웠는데 내가?
아, 그래? 알았어. 어어어어, 안 구워졌다. 아, 아, 화력이 부족하구만. 됐어. 자, 아무튼 저희가 미션을 다 클리어했어요. 모든 물고기를 잡으세요. 미션 클리어. 자, 이제 남아있는 게 뭐지?
없어. 소유즈 타고 지구로 가면 돼.
어, 하나 또 있지 않아?
뭐?
없나?
선체 수리도 했잖아.
어, 선체 수리했고요. 어, 비, 어, 어, 거래를 하세요 했고, 유리돔 했고, 국기 만들었고, 나무도 종류별로 심었고, 어, 물탱크를 만들고 물고기도 잡았고, 지옥도 방문.
다 했을걸?
어, 다 했네?
이제 우리 가면 돼.
아, 아따. 아, 여러분! 어, 이게 모든 미션을 다 클리어했어요. 이제 최종 미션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어, 저희가 저번에 생존자분들을 만났죠. 그 생존자분들이 이 지, 이 구출이 올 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이렇게 물탱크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농장도 만들어줬으니까 저희는 소유즈 이 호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 이 대망의 엔딩이구먼.
드디어.
아, 드디어. 쩐다. 아, 여기 왜 막아놨냐고.
아니, 아까 오지 말라고.
가자, 가자.
어.
자, 이제 마지막 몬스터들과의 사투를 벌이고 소유즈 이 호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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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가기 전까지 죽지 말게.
빨리, 빨리, 빨리 티피, 빨리 티피, 빨리 티피해, 빨리 티피.
아, 빨리 티피, 빨리 티피, 빨리 티피했어. 야, 터져라.
피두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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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두칸.
내가 죽여줄게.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내가 죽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밑에 또 있다, 밑에 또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롤롤롤롤롤롤롤롤롤.
어디, 어디.
잡았어.
걱정하지 마. 아, 아.
아, 심히 걱정된다.
가, 아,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아이, 검 다 썼네. 아, 이제 뭐 검 필요 없어요. 저희 지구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긴가? 여기 아니구나.
더 가야 돼?
어. 아, 나만 믿고 따라오게나. 벌써 여기서 사 일차인데 이거 아직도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 아니네요.
야.
좀 더 가야 돼요. 아이, 따라오게나 그냥 나만 믿고.
<clears throat> 아, 나 어떡해 진짜.
어어어어.
흑역사.
우리 엄마 빠빠.
나 진짜 근데 열심히 했어.
어. 어, 그래. 인정한다 진짜. 진짜 인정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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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시만 물 좀!
응?
잠시만 물 좀!
물 다 녹았어.
아, 아, 아.
<clears throat> 자, 아, 다 탔네요.
가.
여기 이제 생존자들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저희가 타고 온 소유즈 일 호가 아니라 소유즈 이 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생존자분들! 아, 아이고.
죽어 이제 죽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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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죽이지 마?
어, 아, 생존자분들!
알았어.
저희가 여러분들이 구조 요청이 올 때까지 생존하실 수 있도록 물탱크도 만들어놨고요. 어, 유리돔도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농장도 만들어놨으니까 어, 구조가 올 때까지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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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네. 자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어?
한,
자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한 방에 잡을 줄 몰랐어. 어, 잠깐만.
아니 이거
잠깐만요, 대장님.
왜? 왜?
그거 물고기 종류 하나 더 있나 봐.
뭐?
흰 동가리?
어? 진짜?
잠깐만, 내가 볼게.
어, 어, 빨리 봐봐.
게임 모드로.
아이, 설마, 서, 설마요.
어.
어, 왜?
니모 있어, 니모.
어, 어, 아, 다시 가세나.
아. 아.
다시 가자.
아, 나 낚싯대 버렸단 말이야.
<laughs> 아, 낚싯대 하나 내가 주겠네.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이게 낚싯대.
아, 나 깻모네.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다 부수면 어떡해, 바보야.
미안.
아, 나 진짜. 아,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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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가 하나 더 있네요. 흰동, 흰동가리가 있대요.
이거 어차피 부숴도 되잖아.
아이, 그건 또 무슨 물고기야, 흰동가리는. 아, 나 진짜.
니모네, 니모.
아, 그니까 니모를 잡아야 되네? 아, 이거 좀 부셔봐.
아, 미치겠. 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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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 나와.
빨리 부셔.
으아, 겹쳐있으면 못 부시잖아.
어? 아, 아 그래. 아, 일단 나가봐, 나가봐.
죽어, 그냥.
아, 그냥 죽을까?
어.
야, 죽을라 그래도 부셔야 돼.
어.
좀, 아, 잠깐 나와보게나.
<laughs> 나왔어.
잠깐, 아, 이거 버튼이 클릭이 안 되네. 잠, 잠깐만 나갔다 오겠나?
나와. 네.
어, 됐다, 됐다. 열렸다. 오, 됐다. 어, 됐어.
아.
아, 곡괭이를 다 썼어.
나 있어, 곡괭이.
부셔봐. 부수고 죽자.
어.
어, 그래, 죽고, 죽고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죽어?
어.
아, 하나 있었다.
아, 왜 몰랐을까? 아, 이것도, 아, 진짜.
아. 그럼 나 이거 안 했어도 되는 건데.
아이, 그건 아니지. 내기는 보거였잖아. 자, 흰 동가리 잡아보도록 할게요. 낚싯대 만들어 와.
흰동가리 할래?
아니? 아, 나 안 할 건데? 이미 나는 뭐 재미 다 봤는데 뭐하러 또 하나?
남자가 진짜 와, 재미 다 봤대.
어? 어. 아, 재미 다 봤는데요, 뭐 저는. 어, 내기에서 제가 저한테 뭐 득될 게 있을까요?
가자. 아, 왜 그래? 아, 아, 아. 아이, 자네 어디서 이렇게 못된 것만 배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여기죠, 여기죠. 낚싯대 만들어.
알았어.
아, 흰 동가리는 또 뭐야? 아, 나 진짜. 아, 아, 열받아.
니모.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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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응, 여기 나? 어, 나다.
어, 뭐, 어, 어, 온다. 아, 아. 낚싯대를 땡기라고. 바보야. 물고기가 오면 낚싯대를 마우스 우클릭으로 땡기라고.
땡겨.
하버드에선 그런 거 안 배웠나?
하, 제발 흰동 흰동가리의 신이시여.
<laughs> 아, 니모의 신이시여.
어, 맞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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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니모를 찾아서.
아니 이거 깨야 되는데 지금 나이스라니.
아, 아, 아 그러네. 아, 아니 내가 깨면 좋지 또. 아, 흰 동가리를, 아, 나 진짜 물고기 왜 이렇게 많이 추가한 거야?
나와 제발 좀 나와봐.
감정 이입해서 해라.
언니를 만날 수 없어. 같이 놀자.
왜 벌써 해?
어? 내가 질 것 같아서 연습하는 거야.
<laughs> 아, 그래 그래. 일단 감이 왔나봐요.
나 혼자 와라.
여자의 촉은 무섭죠. 와라.
제발 흰동가리의 신이시여.
열받으니까 빨리 와라.
빨리 오도.
열, 열받으니까 빨리 와라.
빨리 오도.
빨리 와라.
그래도 주민이 그렇게 한 방에 갈 줄 몰랐어.
아, 그래. 아니, 기껏 우주정거장에서 힘들게 생존하고 계신 분들인데, 와, 그분을 활로 쏴 죽이네요. 왔다. 아, 아, 진짜.
아싸.
그쪽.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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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몇 마리를 놓치는 거야, 지금.
<laughs> 나는 분명히, 나는 분명히 내려가자마자 잡는데.
오케이. 아, 나. 아, 반응 속도가 그렇게 느려?
<laughs>
어? 지구로 돌아가기만 해봐라.
너는 지구로 못 갈 거야.
지구로 돌아가기.
대장님, 당신은 지구로 못 갈 거예요.
아니, 지금 자네 우주선 조종할 줄은 아나?
알죠?
어, 어 그래?
예.
잔디 깔고 들어온 주제에 그런 것도 어디서 언제 배웠대야?
아니, 잔디 깔 정도면 집에 우주선, 우주선 하나는 있죠.
아, 아 그런가?
예, 예.
아니, 아니 그건 좀 그런, 아니 아무리 잔디 깔 정도는 돼도 집에 우주선 있는 사람은 흔치 않을걸?
아니, 맞아.
빌, 빌 게이츠도 우주선 없지 않을까?
나 우주선 있어. 오, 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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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줄 알았네.
야, 말하다 못 잡았잖아.
아, 핑계 대지 마. 어? 아, 나, 난 줄 알고.
아,
이번에도 놓칠 뻔했네. 살짝 늦었어.
흰동가리. 잔소리 좀 하지 마.
아, 알았어.
아, 남자가 잔소리가 많으니까.
아니, 이거는 남자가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대장으로서 이렇게 부하 직원한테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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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열받네요, 정말. 아, 아, 두고 보자. 아, 그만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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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초, 초딩!
노노노노. 오!
어, 어, 야, 아, 보고, 보고.
와!
아, 보고 먹어보기나 맛있다네.
아. 아, 맛있어요?
어, 맛있, 맛있네.
그래요?
어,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이거요?
어, 먹을만하네.
안 먹어져요.
아, 달짝지근하네.
지금 배가 안 고파서 안 먹어져요.
왔다! 아, 아, 아.
어. 아, 뭐하냐?
아, 미안.
정신 차려.
아니, 찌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잘 안 보였어.
배가 안 고파가지고 안 먹어져.
아, 진짜? 아, 저희가 어, 정석으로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진짜 깻모 한 번도 안 썼어.
맞아, 진짜. 깻모 한 번도 안 썼어.
제발, 제발.
자, 이 모든 미션들을 진짜 노가다로 깼습니다. 삼 일차 때 저희가 금블럭 만드는 걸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케이, 아, 아.
어. 잡아. 어.
진짜 인정해 주실 거예요.
맞아요. 내가 비밀인데 탐사를 하면서 밖에도 쭉 둘러봤어.
어, 어, 응, 어,
밖에 있는 그 호퍼에 철괴가 되게 많더라.
어. 아, 정말?
어.
아, 밖에 호퍼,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일 일차 때 바깥쪽에서 막 호퍼에서 철개 꺼냈잖아.
어.
아, 그런, 아, 그래?
어, 그 반, 딴 쪽에도 많더라. <laughs>
아, 아, 그래? 우리가 금블럭 만든다고 생쇼했던 게 필요가 없었네?
생쇼였어, 진짜 생쇼.
아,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시게 되시면 물고기 온다! 아, 아직 물지도 않았어. 어? 자네 성격이 너무 급한 거 아닌가? 어? 아직 물고기가 어 미끼를 물지도 않았다고. 바보야.
온다!
어디 어디 온다 왔다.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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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laughs> 이거 오 일차 가는 거 아니야?
사돈 낱말할 때가 아니었네요.
오 일차에 낚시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 아, 흰동가리 뭐냐고. 아, 미션을 줘도 그냥 물고기를 뭐 열 마리 잡으세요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제작자분께서 미션을 모든 종류의 물고기를 다 잡으라는 미션을 내리니까.
그 되게 웃긴 게 제작자가 다양한 걸 좋아하나 봐. 왔다.
그러니까 원다. 오케이. 아, 오.
뭐야? 아, 니모 안 나온다.
아, 왜 이렇게 자꾸 날생선만 나오냐? 야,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 먹고 싶어요. 빨리. 지구 가서 치킨 시켜 먹고 싶다고요.
와, 진짜 막판에 이거 미션 해야 되겠다 이러다가.
우주에는 치킨이 없어요.
치킨이 없어요.
치킨 없는 세상은 진짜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됐어. 어, 됐어, 됐어.
아, 나 이렇게 안 맞는 거 잘 못 봐.
아, 그래? 강박증 있어?
아니, 강박증까지는 아닌데 정리된 게 좋아.
아, 어? 아, 어, 그래. 아, 빨리 해봐. 아이, 그거 뭐 안 먹어도 돼.
아, 뭐, 어, 저것도 먹고 싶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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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미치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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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거 먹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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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저, 저 디자인이야, 디자인.
아, 먹고 싶어.
어, 멋있잖아, 둥글둥글.
먹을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하랬다.
저거 낚싯대로 낚으면 돼. 아, 아. <clears throat> 기어코 먹네요. 말 정말 안 들어요.
고집세.
<laughs> 고집이 무슨 황소고집이야.
온다.
온다 온다. 누구지?
갔다.
오케이. 아!
아, 무슨 낚시도 레벨업도 해.
아, 레벨업 했어. 물 <laughs> 사십오 레벨이야.
레벨도 진짜 높은데.
아, 나 진짜.
아, 제발.
마하반야 심경 반야 심경.
마냐, 영.
니가 니모로구나.
왔다.
오케이. 아, 아. 어, 뭐 인챈트된 활. 오! 이야, 내구 삼짜리 활을 먹었어요. 어, 굉장하네요. 어, 모르고 그냥 깼다고 해버렸는데 사실은 안 깬 거면 그게 더 뭔가 더 찜찜하잖아.
음, 좀 댓글에 막 적힌다고. 흰 동가리도 있어요.
그래. 흰동가리 안 잡으셨어요? 오케이. 아, 아, 아.
어.
미안.
내 눈을 바라봐.
아, 미안.
죽는다. <laughs>
대원이 대장을 이렇게 갈궈도 되나요?
못하면 갈궈야죠.
그래요.
미션으로 깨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진짜 클리어하고 싶어. 이것만 하면 끝이잖아. 다른 게 없어 이제.
마-, 맞아. 이거 하고 집에 가면 돼.
어, 이게 정말 유종의 미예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오, 아, 아. 아, 뭐냐고 이거 이름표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무슨 이름, 뭐 이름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귀여워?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아니 그냥 땅에 있는 걸 낚으면 몰라도 막 물고기처럼 막 푸식 하면서 왔는데, 어? 잡으니 이름표야. 아니 말이 돼?
<laughs> 푸식하면 왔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웃기네.
아, 아, 제발 니모. 어, 나다.
어, 어, 제발. 니모야! 왔니?
어, 아! 나는 제가 바다의 청소부예요. 제가 사실은 바다, 바다의 청소부랍니다.
<laughs>
어, 어, 물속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잘 낚죠.
무슨 철사도 하시.
아, 나 진짜.
갈, 갈고리가 여기서부터 헤엄쳐.
야, 이, 아니 진짜 물고기 아니라 이렇게 쓰레기만 잡히는 것도, 야, 확률로 따지면 니모 잡는 것보다 어렵겠다.
야, 진짜 웃겨.
와.
와.
아, 바다 청소부야.
진짜.
아, 나 진짜. 아, 거기다가 다 쓰레기들이 막 멀리서부터 온다?
그니까.
어, 취 하면서 와. 어, 또 왔다. 오케이. 아우, 이번 물고기. 아.
아, 내 연애운 여기다 다 써.
아. 아니, 잡아야 쓰는 거지.
아, 쓰고 있어. 지금 소진하고 있어.
연애운 자체가 없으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쓸 운이 없는 거, 아, 아니야. 아. 자, 니모를 잡아요. 아, 니모를 잡아요. 제발 걸려라. 제발 걸려라.
쓸 운이 없-
아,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너 너무 돌, 돌직. 아, 아, 자네 뭐 하나 입줄 안는데.
지금 멘붕 와가지고.
아, 아니네, 아니네. 그냥 해본 말이네.
뭐?
어, 이거 언제 끝나요?
쓸 운이 없어?
어, 니모를 잡으면요. 아, 니모만 잡으면 끝난다고요. 지구로 돌아갈 수 있다고요.
내가 잡고 쓸 연애운이 있다는 걸 보여주겠어.
아, 어, 어, 그래. 그걸 잡으면 연애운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지. 하지만 잡았기 때문에 그나마 있던 연애운이 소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잡아도 없는 거고, 어, 안 잡아도 없는 거고. 결론은 없어요.
아, 연애운 잘 쓰고 있...
하지만 없죠. <laughs>
연애운 잘 쓰고 있어. 왜 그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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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고 온다고. 오케이. 아,
연애운 잘 쓰고 있어.
어, 그래. 써. 어, 좋은 소식 기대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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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야, 하다 하다 별게 다 잡히네요. 진짜, 진짜로. <laughs>
야, 막대기가 낚싯줄에 걸리기도 힘들겠다.
하다 하다 별게 다 걸리네.
<sighs>
아, 나 진짜. 아, 제발.
아, 뭐야.
어, 온다, 온다.
나다. 아,
뜰, 뜰, 뜰이다.
야!
어, 아.
삼십 분째 이러고 있어.
어, 근데 나 재미, 재미는 있는데?
어.
어, 제발.
빛, 빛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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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책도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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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어디?
제가 먹어볼게요.
야, 이제 하다못해 책이 나오네.
뭐야? 우와! 강타사의 효율사.
강타사의 효율사?
어, 강타사 효율사가 붙어있네?
아.
대박이다. 별의별 책이 나오네? 노래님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어.
아, 이제 별게 다 나오네. 물병.
<laughs> 우리 그냥 바다 청소부 할래?
아, 나. 아.